맥북 프로 16 M3 32GB 256GB를 사용하면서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끼신 적이 있나요? 그렇다면 2TB USB 3.0 초고속 대용량 메모리가 바로 당신을 위한 솔루션입니다.
Artlist.io.
이 제품은 놀라운 2TB의 용량을 자랑하며 고화질 영화 수백 편과 드라마 시리즈 전체 시즌을 모두 담을 수 있습니다. USB 3.0 위 초고속 전송 속도로 데이터를 옮기는 시간이 대폭 줄어들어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주머니나 파우치에 쏙 들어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내구성과 안정성에 만족하며 별 5개의 높은 평가를 주고 있습니다. 이 USB 메모리는 단순한 저장 장치를 넘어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을 통해 기기 간 경계를 허무는 연결 도구로서의 역할을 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을 구매하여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보관하세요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